51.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지금 회개하고 카톨릭 신자들은 베네딕토 교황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2011년 3월 5일. 사랑하는 내 딸아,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가 되었다. 너는 지난 며칠 동안 바빴다. 너는 내가 너에게 주고 있는 믿음과 육신에 있어서의 강건함을 알아차렸느냐? 이는 너의 작업이 나를 매우 기쁘게 하고 있기 때문이다. 내가 이 메시지들을 계속해서 출판하고 있기에 내가 알고 있는 이들 중 가능한 한 많은 이가 그들의 죄에 대한 화해를 청하도록 부디 격려해다오. 그들이 어느 그리스도교 교파에 속하는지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들은 구원을 추구하는 행위를 통해 나에 대한 그들의 겸손과 충성을 보여야만 한다. 이 단순한 행위는 내가 대경고라고 말하는 그 사건 동안에 그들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너희는 너희 영혼을 구하기 위하여 모두 회개하여라. 너희 가운데에서 은총주의에 있지 않는 이들에게 말하건대 너희는 대경고 때 살아남지 못할 수도 있으니 즉시 대경고를 위해 준비하여라. 내게 사랑받는 딸아, 나는 네가 이 메시지들과 관련된 말씀을 전파하기 위해 계속해서 빨리 움직이기 바란다. 그 메시지들은 가능한 최소의 시간 내에 가능한 많은 사람에게 주어져야만 한다는 것을 전에 너에게 설명한 적이 있다. 이 대경고가 다가오고 있으니 교황청과 연관된 사건도 곧 닥칠 것이다. 모든 이에게 나의 사랑하는 거룩한 대리자 베네딕토 교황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청하여라. 그는 나의 영원하신 아버지의 원수들에게 둘러싸여 있으니 나 또한 나의 영원하신 아버지께 대한 믿음에 있어서 결코 흔들린 적이 없는 사제들을 위해 기도하여라. 거짓 예언자의 등극. 너희 모두는 나의 거룩한 대리자에 대한 이 공격의 결과를 목격하게 될 터이니 지금 열심히 기도할 필요가 있다. 거짓 예언자의 실체가 그대로 파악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기도하며 또 기도하여라. 그자의 태도를 조심스럽게 살펴라. 그자의 관심 의제와 나의 오도된 성직자들이 어찌하여 그자의 발 앞에서 경외심을 나타내는지를 살펴라. 그리고서 그자가 하는 말을 잘 들어보아라. 그자의 겸손은 거짓이고 그자의 속셈은 심술스럽고 그자가 발산하는 사랑은 모두 자신에 관한 것일 것이다. 그자는 마치 신선한 공기를 불어넣는 것과 같이 혁신적이고 역동적인 모습으로 비춰질 것이다. 그자는 추진력이 있고 활력이 넘치겠지만 그자의 능력은 영원하신 아버지 하느님에게서 온 것이 아닐 것이다. 그것들은 악마인 사탄에게서 온다. 기도하고 기도하며 또 기도하여라.
나의 자녀들인 너희는 경계심을 늦추지 않아야 하기 때문이다. 이 예언들이 인류에게 계시되고 있음에 따라 이제 내가 너희를 인도하게 해다오. 강해지고 내 가르침에 충실하여라. 여럿이 모여 기도하여라. 악마로부터 보호를 위하여 거룩한 묵주기도를 바쳐라. 한 가지 교훈을 명심하여라. 나의 가르침은 결코 변하지 않는다. 그것은 언제나 한결같이 똑같다. 전에 말했듯이 너희가 나의 가르침들이 변조되고 희석되며 이상하게 왜곡되거나 혹은 나의 가르침들과 상충되는 것을 발견하게 될 때, 그때가 바로 너희가 그것들을 외면하고 내게 인도해달라고 기도할 때이다. 너희의 신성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